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가, 가운데인가요, 지금?
네.
네. 약간 좀 여유 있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층은 조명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 층에도 가득 차 계시니까 한 분씩 인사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풍월주에서 열 역할을 맡은 이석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풍월주에서 처음으로 사단으로 합류하게 된 황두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풍월주에서 운장 역할 맡고 있는 배우 원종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풍월주에서 군검 역을 맡은 송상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풍월주에서 진부인 역을 맡고 있는 김연진입니다.
네, 풍월주 작품이 뭐 무게감이 좀 있어서 약간 좀 다운된 것 같은데 인사만큼은 약간 예, 좀 예, 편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티몬 스테이지가 오늘이 처음이 아니신 분이 두 분이 계십니다.
네. 네네.
아, 예.
네?
저기, 아, 세 분이 계시네요. 우리 이석준 배우님이 쓰릴미로, 그죠?
네.
그 다음에 우리 원종환 배우님이랑 황두현 배우님이 쿠로이 때, 예. 그리고 색다른 어, 인사, 뭐 어떤 감회 이런 거 한마디씩 간단하게 해주시면은.
근데 뭐 처음 그 쿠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 그때 티몬스테이지 끝, 그 공연 끝나고 무대 인사랑 풍월주 끝나고 이 무대 인사랑 분위기 자체가 많이 다르네요. 쿠로이 때는 그냥 뭐 그때 또 까마귀 소리를 냈던 것 같은데, 그죠? 여기서는 그런 거 못 내겠고 뭐 어쨌든 그 여운이 아직 남아가지고 사실 어떻게 분위기 자체가 다르긴 한데 뭐 이렇게 관객분들 꽉 차 계시고 이렇게 저희 기다려주시고 이런 모습이 똑같으니까 너무 좀 감사드리고 또 재밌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아, 박수 치실 분들은 박수를 열심히 계속 치셔주시고요. 예. 예. 미리 말씀드렸어요. 박수가 안 되셔서 지금 사진 셔터 소리를 크게 내달라고.
아, 저는 박수 소리 들려요 이제.
아, 아, 알겠습니다. 우리 두현 배우님도 간단하게 뭐.
네, 아, 저도 쿠로이 때, <laughs> 쿠로이 때 하고 이번엔 또 다시 하는 건데 정말 느낌이 사뭇 다르네요.
음.
이게 재밌는 공연이 뭐 물론 이것도 재밌지만 그 장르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그 한바탕 <laughs> 신나게 그 승천, 승천하고 나서의 분위기랑 좀 다르긴 한데 또 저도 개인적으로 좀 달라서 또 여러분들 저번에 만났을 때랑 이번에 만났을 때 좀 색, 좀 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저는 솔직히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석준 배우님은 쓰리미 때 무대 인사 이거 잠깐 할 때 이렇게 도-, 돌아다니면서 했었잖아요. 그때 그때 느낌 살려서. 예.
아, 네, <laughs> 이게 맞, 이게 맞, 맞는 거죠? 네. 어, 아유, 네, 어, 저 이번에 쓰리미를 이어서 저는 이제 풍월주를 또 두 번째로 찾아뵙는데 저는 분위기가 예, 살짝 그때 충무라서 이렇게 돌아다니기
예.
아,
시작했거든요. 저는 저는 이 형님들께서 말씀하신 거랑 좀 다르게 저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분위기가.
스티브 잡스 같네.
그 티몬스테이지 딱 무대인사 딱 나왔을 때 슬림이도 그렇고 풍월주도 그렇고 좀 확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래도 그럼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어. 네.
행복한 마음입니다.
좋습니다. 예. 석준 배우님 굉장히 여유가 있으셔서 보기 좋아요.
아니요, 떨려요, 떨려요 지금.
무대에서 떨려요. 예. 자, 저희가 저녁 공연이 있어서 간단하게 공통 질문으로 공연 시작한 지 벌써 이제 시-, 시간이 꽤 됐는데 연습 기간까지 포함해서 간단한 에피소드? 에피소드를 간단하게 말씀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연진 배우님부터 쭉 한번. 예.
아, 에피소드. 저, 뭐, 에피소드는 아닌데요. <laughs> 저, 저희가 이제 첫 등장이 조금 늦잖아요. 혜미 부인이랑.
예.
그래서 항상 제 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거기서 항상 저희도 관객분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 어.
<laughs> 구경도 하고 문 사이로. 그래서 맨날 저기 문 뒤에서 엄청 떨려요. 그래서 나와서는 막 딱 못된 척 하는데 엄청 떨리고 막 긴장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인간 김현진 배우의 예. 상원 배우님은 예.
어 저는 그 연습할 때 그 아키방 아키방 주변부 노래 끝나고 다미한테 술 한 잔 먹자고 한 대사가 있어요.
예.
근데 다미가 알았다 끄덕해서 저도 모르게 오케이를 외래어를 오케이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아 오케이 이 시대 때 쓸 수 없잖아요, 외래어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약간 외래어를 사용했었던 재미있었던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거 사고 아닙니까?
아니 공연 때 말고 연습 때요.
아, 연습 때, 연습 때, 예, 예, 알겠습니다.
연습 때.
예.
아 공연 때는 절대 안 하죠. 그냥 끝이에요.
예. 예.
그냥 이거 끝나는 거예요.
예.
아 그쵸. 네.
어, 저는 한 줄 알고 따로 면담을 좀 하려고 그랬지.
아 그 오키 오키 아
예.
근데 뭐 저는 뭐 그래서 아 이거, 이거 풍월주 작품의 특성상 이런 걸 얘기하면 혹시 뭐 또 현타가 오실까 뭐 그랬지만 뭐 얘기하라니까 얘기하는 건데 저도 여기서 이제 감회가 새로운 게 저 초연 때 이제 여기서 했었거든요.
아, 이천십이 년에.
풍월주.
예.
그때 군곰이었는데 그 군곰 역할이 이게 리액션을 많이 해야 되고 자꾸 저희들한테 많이 물어봐요. 배우들이 연기를 하다가.
예.
그럼 저희가 대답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 오케이라는 말이 너무 자기도 모르게 나올 때가 있는데 저 사실 공연 때 몇 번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초연 때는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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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는데 네, 뭐 그런 것도 있었고 저는 그냥, 그냥 얼마 전에 이렇게 뒤에 소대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다, 그때가 이제 부인들 노래하고 그 다미가 이제 그 뒤에 옷 숨기고 왔을 때 고미가 깜짝 놀래키잖아요.
어. 예.
그, 그 씬에 나가는데 어, 어, 소문, 소문?
소문 끝나 소문 끝나. 네, 소문 노래 끝나.
소문이었나? 그건가?
네, 그거.
아, 소문 끝나고 이렇게 가는데 그 뒤에서 그냥 듣고 있, 있잖아요 저희는.
예.
근데 그때 상훈이었는데 상훈이 대사가 다마 저게 무슨 소리야?
저게 무슨 소리야?
저게 무슨 소리냐고 했는데 그때 이렇게 뭐 대사를 좀 빨리 했는지 제가 잘못 들은 건지 피곤해서 그랬는데 그 노래하고 들, 무인도 들어갔는데 다마 저게 뮤지컬이야? <laughs> 저게 뮤지컬이라고? 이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가장 뮤지컬 같은 넘버에다가 왜 저게 뮤지컬이야? 저게 뮤지컬이냐고? 그래서 아니 안 했지 당연히. 그랬겠니? 설마 그랬겠어? 근데 뭐야 뭐지 이랬더니 저게 무슨 소리야? 저게 무슨 소리냐고 이걸 빨리 하니까 저게 뮤지컬이야? 저게 뮤지컬이냐고? 제가 작품을 말아먹으려고 자꾸 무슨 뭐 좀 그런 거?
아,
네. 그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제.
역시 원조만 배우. <laughs> 알겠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저게 무슨 소리냐고 이 대사입니다.
네.
네.
<laughs> 저게 뮤지컬이야. 예. 네, 주연 배우님.
저게 뮤지컬이야?
어, 예. 이 저게 뮤지컬이야 다음에 제 차례니까 아주, 아주 심란하네요. 예.
아 그죠.
아, 저는 뭐 별건 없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재밌어야 할 이유는 없죠.
아, 저는 뭐 그런 거 생각나요. 별거 아닌데 이제 석준 배우가 되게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연습할 때 옷 입히잖아요. 이제 처음에 우리 너, 너, 너의 뱃속 전에서 그럼 이제 제가 준비됐어? 이렇게 옷을 들어요. 근데 뭔가 이게 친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으니까 제가 뭔가 가락을 좀 넣고 싶어가지고 단다단다단다단 하니까 신나서 단다단다단다단다단 이랬었는데 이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가끔 저희 대사 맞춰볼 때마다 항상 던더던더 이걸 할 때면 뮤지컬이야 이게?
네. 좋네요. 합이 좋은 거네요. <laughs>
뮤지컬이야.
석준 배우님 마지막. 네.
그리고 저는 이게 당황, 이게 당황이래. 아, 그 재밌었던 에피소드보다 좀 제가 당황하고 좀 해명을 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곰이 형을 그렇게 세게 밀지 않습니다.
어.
저는 분명히 이 정도만 밀었는데 형들이 으아 이러고 막 으 이러고 이래가지고 이걸 해명하고 싶었어요. 저는 세게 미는 게 아닙니다.
석준 배우는 고미를 네, 살짝 건드리기만 한다.
형들이 연기를 너무 잘하셔서 네, 이렇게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박수 주셔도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이제 추첨을 할 건데 두 분 뽑을 겁니다. 두 분께는 우리 배우분들의 사인이 담겨 있는 포스터를 드릴 거고 매표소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우리 주연 배우 하나 뽑아주시고 상훈 배우 하나 뽑아주시고 하나 뽑으시고 예, 뽑지 마시고
보면 안 돼요.
내, 내 눈을 이렇게 가린다는
예, 발표하지 마시고
아주 두근거리고 떨리는 순간이네요.
네, 자 발표해 주십시오. 상훈 배우님부터. 예.
일 층 A열.
A열?
A열 써있는데 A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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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A열 맞겠죠.
맞죠?
예, 예, 예.
A열. 네. 십삼 번입니다.
바로 앞에. 예. 어, 축하드립니다.
오.
예. 아니, 그렇죠.
아니, 이거
저분한테 이걸 드리는 게 아니라 사인 포스터 드리는 겁니다.
드려야 되는 줄 알고.
예.
왜 드리면 뭐하라고?
그 두현 배우님.
아, 저도 일 층이네요. 일 층 제이열
예.
삼 번입니다.
제이알 삼 번 어디 계시죠?
제이알 삼 번. 아, 아, 정말, 정말 행운의 기회를 얻으신 겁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네. 감사하고요. 네, 저기 주세요. 주세요. 네, 이제 이것으로 티몬스테이지 무대 인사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어, 제가 맨 마무리 멘트 할 건데 요거만 같이, 요거만 같이 좀 외쳐주세요.
네.
네. 네. 자, 오늘 어려운 시기에 공연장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배우분들 저녁 공연도 있으신 배우분들도 계실 텐데 수고해 주시고 계속 풍월주 사랑해 주시고 티몬스테이지 계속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공연은 어디? 티몬에서 만나요.
티몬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